안녕하세요, 나슈겜입니다. 어, 이천십팔 년 시월 십이일 금요일 매수매도 요약하러 들어왔고요. 사실은 오늘은 뭐 매수매도 요약할 내용이 거의 없다고 봐도 무방을 하네요. 일단, 어, 시황부터 한번 보고 갈게요. 시황부터 보고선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시황부터 보고 가려고 하는데, 시황을 보면, 자, 시장 종합을 일단 살펴보면, 어, 어제 말씀드린 대로 옵션이 마감을 했습니다. 옵션 마감일까지는 빠질 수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제 오늘부터 이제 방향성을 정하는 이제 그런 장인데, 어, 일단 방향성을 갖다가 정하는 걸 가지고선 이거, 음, 어제 같은 경우도 옵션 매도했는데 오늘도 옵션 매도를 하고 풋옵션 매도를 하고 콜옵션 매수를 하면서 상방으로 자리를 잡았고요. 외국인 같은 경우는, 기관 같은 경우는 지금 양매도네요. 양매도를 한 상황이고, 주식 선물 같은 경우 외국인 또 매수를 하면서 어쨌든 외국인이 이번에는 끌어올리는 상방 쪽으로다가 지금 방향성을 보이고 있어요. 제가 이 옵션이 어제 하도 이상해서 이제 증권사에 전화를 해가지고 물어봤어요. 이 옵션이 혹시나 이제 월물을 갖다가 다음 달 월물까지 합산으로 계산이 되는 건가라는 의구점이 들어가고 전화를 했었는데, 일단 증권사에서 저한테 얘기해줬던 거는, 어, 이거는 이제 그 당월물에 대해서만 나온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당월물에서만 나온다 그러면 어제는 사실 외국인이랑 기관이 손실을 봤다고 하는 게 맞는 거거든요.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렇게 해놓고선 오늘 굳이 올릴 필요가 있었을까라는 생각도 들고요. 일단 옵션이라, 옵션으로만 봤을 때는 오늘만 봤을 때는 상방이 맞아요. 근데 어제 같은 경우는 끌어올리지도 않았는데 오늘 상방으로 갔던 거는 아무도 해외 장에 영향을 조금 받지 않았나 싶은 생각이 들긴 하고요. 오늘 시작할 때 야간 선물지수 같은 경우가 영 점 영이인가 이제 영 점 이이 정도로 플러스로다가 시작을 했었죠. 플러스를 시작을 했기 때문에 일단 뭐 오늘 개파락해서 시작하진 않을 거라는 예상을 했었고요. 그리고 장 시작할 때 보시면 에스앤피 선물이랑 미니 나스닥이 이미 플러스인 상태로 시작을 했고 현재도 지금 올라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해서 올라간다고 하면 내일 증시도 조금은 더 올라가지 않을까라고 일단 예측을 해보고 있고요. 프로그램 매수 같은 경우도 차익 매수는 지금 칠백십오억으로 마이너스였지만 비차익 순매수가 팔백팔십육억이 들어오면서 어느 정도 지지를 해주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번 달 같은 경우는 일단 선물 방향하고 옵션 방향을 통해서, 어, 장이 이제 십이월 그까지 봤을 때 십이월에 이제 배당을 받는 거를 기준으로 봤을 때 상방인지 하방인지를 정해야 되는데, 어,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일단은 옵션 마감이 끝나고 나서는 이제 실적주 위주의 장이 조금은 갈 것이다라고 이제 예상을 했던 거죠. 이제 실적 발표가 얼마 안 남았어요. 이제 시월, 지금부터 이제 예상 실적 발표하고 시월 말쯤에 이제 확정으로 다 실적을 발표를 해야 되기 때문에 장은 상승으로다가 지금 이끌고 간더라도 어쨌든 우량주 중심이라고 어제 말씀드렸던 거고, 제가 어제 매수했던 종목들도 다 우량주 위주였죠. 삼성전자, 하이닉스, 뭐 이제 아까 필룩스는 이제 바이오 종목이라서 제가 별도로다가 또 매수를 하고 있는 종목이고, 그리고 뭐 엘지전자 또 뭐 매수했었죠? 뭐 셀트리온 이런 거였었죠. 일단 그런 종목들은 오늘 다 반등이 나와서 이제 비중을 그쪽으로 실다 보니까 제가 요즘에는 급등주라든지 이런 거는 어제도 하다 하나 물리긴 했는데 그거는 크게 신경 쓸 비중이 아니었기 때문에 저기고, 일단 비중을 우량주 쪽으로 저도 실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요게 안 올라가면 저 같은 경우도 지금 예수금이 엄청 많이 남아있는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이쯤에서는 이제 올라가 줘야 된다고 생각을 했는데 다행히도 올라가고 방향성 자체도 일단 상방으로 잡았습니다. 그리고 현재도 지금 미니나스닥 올라가고 있고요. 이렇게 이제 야간 지수를 살펴보면 알겠지만, 음, 아무래도 마감이 그래도 상승으로 조금 끝나지 않을까. 내일은 눌림장이거나 아니면은 약간 더 상승을 해가지고 방향성을 잡아주는 장이 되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예상을 그렇게 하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 어, 오늘 매수매도 요약한 거를 보면 오늘 같은 경우는 그래서 제가 뭐 추가 매수한 종목도 없었고 그렇다고 분할 매도를 많이 하지도 않았어요. 루미마이크로 같은 경우는 일단 overshooting이 나왔기 때문에 제가 매도를 했던 거고, 종가에 이십이 점 일구 퍼센트 지금 마감을 해서 종가에 이제 마감, 요거는 이제 중간에 매도를 했던 거고, 요거는 이제 종가로 매도를 했던 겁니다. 일단 종가로 매도를 해놓고 다른 것들이 이제 보면은 이제 다 수익권으로 왔죠. 이제 삼성전자라든지 뭐 하이닉스, 삼성전기 어제 매수해놨던 것들, 뭐 이제 필룩스, 셀트리온 같은 게 원래 가지고 있었는데 수익이고 아직도 이런 것들은 제가 우량주 위주의 그 매수를 해놨던 것들은 일단은 이제 수익이라도 안 판 이유가 대부분 이제 어제 같은 경우 떨어졌다고 생각을 하면 조금 올라오면 이제 사실은 또 내일도 혹시 다시 떨어지지 않을까라는 예상 때문에 대부분 이제 매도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 보면 아까 시장 종합에서도 봤듯이 개인이 코스피, 코스닥 전부 다 매도를 했단 말이에요. 선물까지도 전부 매도를 했던 게 더 떨어질 거라는 이제 사실 겁나죠. 그러니까 이게 경험을 해보지 않은 사람들 입장에서 봤을 때는 겁이 날 수밖에 없었다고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일단은 옵션 만기까지 해서 떨어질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제 너무 많이 떨어진 거밖에는 차이가 없었던 거예요. 어느 정도는 옵션 만기일까지는 떨어지고 그 다음에 방향성을 잡아주면 그거에 따라 대응을 하겠다고 했는데 일단 오늘 방향성을 상승으로다가 받아주면서 올라갈 거라는 예상을 했기, 이제 했고 그 예상이 맞았기 때문에 오늘 올라가야 되는 거에 대해서 제가 뭐 약수익을 내고선 매도를 하진 않았다라는 거죠. 일단은 실적 발표를 생각을 해서 매출이 나온 거를 어느 정도 알고 있는 종목과 앞으로 매출 실적이 나온 종목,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게 삼성전자가 제가 알기로는 거의 최대 실적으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삼성전기 같은 경우도 내년 하반기까지는 매수가 분명히 어 계속 그 영업이익이 상승으로다가 알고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음, 저기 매도를 하지 않고 조금 더 가져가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일단 대응을 했던 부분인 거고요. 일단 급등주 같은 경우 지금 떨어져 있던 것들도 시간은 걸리겠지만 이제 올라오는 대로다가 추가 매수를 한다거나 아니면은 제가 이제 물려, 저도 이제 물린 거죠. 떨어진 것들은 그대로 물려 있기 때문에 물린 거에 대해서만큼은 이제 대응을 하려고 생각을 하는 거고, 일단은 이렇게 수익권으로 와 있는 종목이라고 해도 매도를 하진 않을 예정이에요. 매도를 하진 않고 조금씩 끌고 가면서 이제 분할 매도를 하겠죠. 근데 적정 수익이 나오지 않으면 일단은 지금 요거 약수익 먹으려고 제가 어제 그렇게 위험한 장에서 매수를 한 건 아니니까 차라리 시간이 걸리더라도 조금 더 가져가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해서 매도를 안 한 거고요. 일단은 다른 분들은 어떻게 생각할지 몰라도 저 같은 경우는 일단은 그렇게 해서 매도를 한 거예요. 오늘 떨어질 걸 각오하고선 매수를 했던 거잖아요. 사실 오늘 더 떨어지더라도 기다리더라도 이 자리에서 매수를 받아줘야 된다고 생각을 했었던 거기 때문에 매도를 하지 않고 일단 급등하는 종목에 대해서만 매도를 한 거고, 추가 매수를 특별히 하진 않았습니다. 오늘 올라가고 내일 눌림을 줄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내일 눌러준다고 했을 때 이제 눌리는 종목 중에도 제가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 있다 그러면 매수를 할 예정이고요. 일단은 실적주 위주의 그리고 우량주 위주의 종목들로다가 비중을 조금 실어놓는 방식이고요. 거기서 이제 급등을 하는 종목을 이제 따라잡을 때는 아마 매수를 할 수도 있어요. 제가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 제가 그래서 지금 여기 검색식에서 보면 일 번 검색식 급등주 따라잡기 이런 걸 지금 다시 만들어서 올려놓는 이유가 어 제가 보유한 종목들, 뭐 키스 같은 경우 지금 보유하고 있는 종목인데 이런 게 이제 급등이 나올 때 자리가 좋다 그러면 어 조금 물량을 더 실어서 이제 빠져나올 수 있는 자리가 나오면 나오려고 이제 이런 것들을 만들어 놓고 있는 거예요. 이거 말고도 제가 지금 안 보이는 검색식에서 요 아래쪽에서는 이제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 뭐 scalping 종목이라든지 반등주를 찾아라라는 종목들이라든지 이렇게 핫 종목을 계속 살펴보고는 있습니다. 이렇게 살펴보면서 음, 또 내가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그 부분에서 만들고 여러분들이 질문해 주시는 거에 대해서 또 제가 답변을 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또 만들기도 하고요. 그렇게 하면서 일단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저 같은 경우도 지금 이 검색식이 이렇게 많아도 전부 다 보면서 하는 게 아니고 일단 보유 종목들에 대해서 조금 신경을 쓰고 있는 상태고, 신규를 지금 자제하고 있는 이유도 일단 어느 정도 수익을 내야지 신규를 들어가는 건데, 얼마 전까지만 해도 제가 신규 종목들을 꽤 많이 매수를 했다가 매도하고 막 이런 걸 보셨을 건데, 최근 들어서 매도를, 매수, 신규 매수 종목을 최대한 안 가지고 가려고 하는 이유는 일단 기존 종목들을 수익을 어느 정도 창출을 해내야지 그걸 가지고 신규 매수를 하든지 아니면 추가 매수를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장으로서는 일단 실적주들 조금 챙길 건 챙기면서 급등하는 종목들은 매도를 하는 방향으로 또 끌고 갈 예정으로다가 일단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수매도 요약을 갖다가 할 때는 최근에는 이렇게 많이 매수매도 요약은 안 할 거고요. 혹시나 하더라도 제가 테스트를 하는, 여기 테스트 종목에서 나와서 테스트를 하는 경우에는 뭐 제가 매수한다 그래 따라 하지 마세요. 왜냐면 저도 테스트를 하다 보면 물리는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비중을 크게 들어가질 않습니다. 그런 부분을 생각을 하시고선 혹시라도 보고선 매수하시는 분이 뭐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지만 검색식에 있는 것들을 보고 본인이 판단해서 매수하는 게 조금 더 좋고요. 제가 매수한다 그래서 무조건 오른다 이런 거는 생각하지 마세요. 저보다 분명히 실력 좋은 분들도 계실 수 있고 단기로 봤을 때나 뭐 이럴 때는 더 좋은 분들이 충분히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일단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오 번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테스트가 아니고 그냥 급등주 매도 타점으로 났어요. 사실 기존에 있던 오 번 검색식 같은 경우도 오늘 뭐 나온 종목이 여기 나온 종목들이 다 똑같이 나왔어요. 근데 매도점을 잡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거기 때문에 여기 있는 종목들을 매수해서 스캘핑 치는 건 뭐 자유예요. 하지만 여기 나온 종목들은 일단 단기 매도 타점이 나온다. 그래서 여기서 파는 거죠. 루미마이크로 같은 경우도 단기 매도 타점이 나오기 때문에 제가 매도를 했던 거예요. 근데 이제 수익이 아니었던 거라든지 아니면 조금 더 올라갈 거라고 바라보는 것들은 일단 매도를 안 하는 경우 저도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루미마이크로 같은 경우 수익권에 와 있고 그 구간에서 단기 고점을 잡아주는 검색식에 나오기 때문에 저도 이제 요거를 제가 보고 판단해도 되는데 종목이 많다 보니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검색식으로 만들어서 아, 타점 보고 바로 확인하고선 아, 이 정도면 매도해도 되겠다라고 싶으니까 이제 매도를 했던 부분이 오늘 루미마이크로 매도 타점을 잡았던 겁니다. 더 갈 수 있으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본인의 판단이 어느 정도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일단 그리고 방향성은 시황상 일단 상승으로 잡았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제가 아까 옵션에 대해서 궁금하신 게 있다 그래서 옵션에 대해서 설명을 해달라고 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영상을 따로 만들든지 저도 조금 더 공부를 해서 지금 설명해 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일단 자세히 설명을 드리진 않았어요. 일단은 뭐 기본적으로다가 제가 방송에서 설명한다든지 아니면 뭐 카톡방에서 설명해 드리다시피 콜옵션 매수는 상방이고 풋옵션 매수는 하방이다. 뭐 기본적인 정보. 그리고 반대로 콜옵션 매도는 하방, 그리고 풋옵션 매도는 상방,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일단 제가 이 프로그램에 대해서랑 증권사랑 얘기를 해서 정확한 이 수치가 나오는 거에 대해서 제가 약간 의구심이 들어갖고 오늘 전화를 했었는데 그 부분에 대한 막 확실한 답변을 이제 일단은 받지를 못해서 제가 생각할 때는 어 얘네들이 분명히 이 옵션을 갖다가 그 뭐야 마감하는 당월물이라든지 요걸 한 게 아니고 차월물을 샀다거나 아니면은 그 전달에 그 원월물을 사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 부분에 대한 거를 별도로 다 구분해서 볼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라고 했는데 그거는 아직 없는 것 같아요. 저도 계속 그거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있는데 제가 옵션 전문가가 아니고 그 옵션을 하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만큼은 조금 더 생각을 해보고 공부를 해봐서 정확하게 이 분석을 하는 데에 조금 더 봐야 되지 않을까라고 싶어서 그 부분에 대한 설명은 나중에 드릴 거고요. 일단 오늘 설명은 요 정도까지만 하고, 내일은 주말이라 이제 영상을 제가 설명드렸다시피 여러분들이 올려드리는 질문이라든지 아니면 어떤 검색식이 필요해요라든지 그런 거가 있으면 제가 만들려고 했는데 그런 게 없다고 하면 아마도 내일은 제가 만들어 놓은 검색식 중에 하나를 또 만들어서 어, 살펴보고 아 이런 검색식도 있다라고 이제 소개해드리는 정도로다가 아마 방송을 하지 않을까라고 싶고요. 일단 질문이 있으면 질문이 있거나 궁금증 댓글에 달려있는 걸 우선적으로다가 저는 먼저 설명을 드리고 그 부분에 대해서 하려고 이제 컨텐츠를 잡아가고 있는 거고요. 일단 그런 게 없다고 하면 이제 저도 계속 생각을 하고 만드는 검색식들 중에 예전에 있었던 검색식 아니면 요 검색식 지워야 되는데 저도 영상으로 남겨야 되겠다라고 싶은 검색식을 또 남겨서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매수매도 요약은 이렇게 간단히 마무리하는 걸로 하고요. 어, 어쨌든 궁금한 점 있으면 올려주시고, 어, 제 영상이 마음에 드시고 앞으로도 시청을 하시고 싶다 그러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 업로드할 때마다 알림 설정을 하시면 바로바로 뜰 수 있습니다. 일단 그렇게 해서 좋아요 버튼 좀 많이 눌러주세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